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도원입니다. 오늘은 용검 챌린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그렇게 복잡한 건 아닙니다. 어, 그냥 일 검부터 육 검까지 모두 해내면 되는 어, 아주 간단한 오버워치 유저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어, 겐지를 안 해봐도 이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팔 분 채우려고 더 이상 시간 끌 필요는 없겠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용검을 쓰려면 궁파밍부터 해야겠죠. 자, 이렇게 힐러들을 도토리묵 뺨아리 때리듯이 찰지게 때리다 보니 어, 궁극기를 거의 다 채웠습니다. 어, 마침 젠야타가 존야의 황금시계 스킬까지 써버렸으니 어, 용검을 쓰기에는 아주 최상의 타이밍입니다. 어, 그렇다면 바로 저의 엑스칼리버를 꺼내주면 되겠죠. 어, 일 검 하는데 비트까지 쓰기에는 너무 아까우니 대충 썰어줍시다. 어, 그리고 더 이상 썰 생각이 없기 때문에 도라르방이 되어 가만히 뒤져줍시다. 자, 사실 이검까지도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니기 때문에 무심하게 가겠습니다. 어, 그냥 대충 보이는 적들 제 효자손으로 긁어주면 이검이야 뚝딱.
안돼!
자, 방금은 솔직히 불사장치 때문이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오버워치 스킬 중 가장 사기적인 건 둠피스트의 우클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개소리를 틈타 여기서 갑자기 용검을?
아이 뭐야! 핵이다 핵! 쟤 핵이야!
자, 지난날은 잊고 챌린지에 성공하기 위해 우선 상대 젠야타의 초월을 빼놨습니다. 어, 사실 나노를 받는다면 챌린지에 성공하기 더욱더 유리하겠지만 어, 어차피 전 태생이 혼자이기에 딱히 그런 걸 바라진 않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피와 사륙뿐이니까요.
오, 성공했어! 오, 실패할 뻔했어! 뭐야 이 새끼!
자, 이번엔 할리우드가 걸렸습니다. 이런 씨발. 뭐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습니다. 어, 그렇다고 게임을 나가버리진 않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착하거든요. 어, 사실 이럴 땐 겐지 친구가 알아서 겐지를 빼게 만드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어, 그러니 우선은 상대 호그에게 도발의 왕 색도 시발처럼 온갖 도발을 해주며 어, 이쪽으로 유인해준 다음에 뒤져라 겐지!
<laughs> 겐지 빼라!
자, 만만치 않은 친구입니다. 어, 이 정도로는 겐지를 뺄 생각이 없나 봅니다. 어, 그렇다면 두 번째 방법으로는 갑자기 뽕 줘야지. 아무것도 할 거 없는데. 자, 제가 장난이 너무 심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이번엔 나노도 있고 우리 겐지 용검도 있으니 바스티온 뽕 줘야지. 뭐 어쨌든 결국 아나만 하다가 게임이 끝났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엔 겐지를 가져오는 데 성공했습니다. 어, 그리고 열심히 궁극기를 기생충 마냥 야금야금 모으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제가 겐지에 좀 소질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뭐랄까 평소엔 잘하다가 용검만 키면 뒤지게 못하는 스타일?
너 때문에 아무것도 못 썰었잖아!
갑자기 개빡치네? 분노의 질풍참 비트 주세요.
어, 이거 그냥 삼검으로 인정해주시면 안 돼요? 자, 하지만 우리의 수준 높은 시청자분들께선 어, 이럴 땐 쓸데없이 깐깐징어 마냥 오지게 깐깐하기 때문에 별로 기대하진 않습니다. 근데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자, 방금 캡틴 아메리카 마냥 얼음 과자가 돼버렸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 이러다 게임이 끝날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어, 사실 A 거점을 밀리길 바라며 일부러 대충 했습니다. 어, 괜찮습니다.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게임이 끝났으니까요. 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용검 챌린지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뭐 그래도 뭐 이번 판에 끝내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끼야.
자, 우선 솔저 친구가 버프 조금 먹었다고 개깝치니까 이 새끼부터.
아 맞다, 씨발.
자, 사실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었지만 어, 이번에 우리 팀 자리아의 자탄도 있고 제 용검도 있으니 충분히 삼검을 해볼만 합니다. 살아있었다면 말이죠.
한조 개새끼야!
어, 그냥 포기할까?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자, 오아시스에선 별거 없었습니다. 어, 질풍참 쓰려다가 모르고 궁극기를 쓰고 어, 세상 세상 정직하게 굴러오는 타이어를 보긴 했지만 뭐 별거 없었습니다. 자, 이번엔 도라도입니다. 어, 제가 녹화한 것 중 이번 영상만큼 게임을 많이 해본 적이 없습니다. 우선 트레이서는 간지나게 후아유 콤보가 아닌 넌 이미 뒤졌어유 콤보로 잡아줍시다. 어, 그리고 여기 닥터피쉬 마냥 애들이 오순도순 모였으니 어, 바로 질풍참을 그은 다음에 어 질풍참에 뒤지면 안 되는데? 어, 하지만 당황하지 않고 두 명 썰은 다음에
뭐야, 어디 갔어? 메르시 어디 갔어?
자, 삼검을 계속 못하다 보니 약간 자괴감이 몰려오지만 어, 그 분노를 상대 베지터 이마 친구에게 표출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새끼는 도대체 왜? 자, 그래서 저희 제작진은 이 상황을 한번 돌려보기로 했습니다. 뭐지? 이 병신. 자, 그리고 시간이 흘러 화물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약간 여고생에게 고백으로 혼내주려 하는 친구 마냥 어, 뒤에서 머뭇머뭇거리다가 여기서 바로 바람의 상처 앙! 옴짝 달싹띠. 어, 사실 거의 반포기 상태였지만 어쩌다 보니 이검을 해냈습니다. 어, 그렇다면 마지막을 정크랫 진짜 이 개새.
오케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나의 마지막 칼춤에 귀를 기울여줘. 나와! 나와! 나와 이 개새끼들아!
자, 근데 사실 원래 삼검하는 게 어려운 겁니다. 어, 간단하게 생각만 해도 알 수 있습니다. 여섯 명 중에 절반인 세 명을 죽인다는 게 뭐 그리 쉬운 일이 아니
말하고 있잖아, 개새끼야. 그만 쏴.
어쨌든 이번엔 삼검에 성공할지도 모릅니다. 우주의 기운이 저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자, 정말 그냥 다 때려치우고 싶습니다. 어, 하지만 이번엔 처음으로 나노용검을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어, 나노를 받는다면 얘기가 달라지죠. 어, 우선 약간 뽀록으로 위도우를 잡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윈스턴까지 썰면
아니 진짜 이 개새끼가 존나 잘 재우네. 일로와, 넌 뒤졌어. 이.
어, 근데 자꾸 이겨서 더 짜증납니다. 자, 이번엔 더욱더 절치부심하여 차라리 기본으로 돌아가보자. 뭐야, 왜 뒤진 거야 저 새끼는. 뭐 어쨌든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어, 나노를 받고 용검을 썼지만 대가리 위에 떠다니는 나방을 찾지 못해 어, 궁극기 두 개를 날려버리는 효율 씹지리는 궁교환을 하기도 했습니다. 빠데라서 다행이에요. 어, 그리고 이 라운드에서는 하루종일 쳐맞다가 겨우 용검을 채웠지만 어, 거점도 들어가보지 못하고 용검도 못쓰고 끝났습니다. 어, 이땐 화가 나지도 않았어요. 약간 포기 상태였거든요.
뭐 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보기로 했습니다. 어, 어차피 제가 육 검까지 성공할 거라고 아무도 기대 안 하니까요. 어, 사실 저도 기대 안 합니다. 근데 이렇게 삼 검에서 막힐 줄은 몰랐습니다. 물론 방금까진 말이죠. 오케이, 비트 주세요.
안돼! 아, 제발! 아!
자, 이번엔 역할 고정이 있는 빠데를 돌렸습니다. 어, 아무래도 빠데 클래식을 해서 제가 적응을 못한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경쟁전에만 익숙한 사람이니까요. 어 맞아, 변명이야. 닥쳐, 눈 깔아. 솜브라 이 쳐죽일 놈의 새끼가. 자, 다시 할리우드가 나왔습니다. 어, 아까 겐지를 뺏겨서 못했던 한을 풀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어, 사실 별로 기대는 안 해요. 오, 근데 여기 리퍼 친구가 보이는군요. 어, 물론 이 순진무구한 녀석은 몇 초 뒤에 본인 대가리에 바람구멍이 난다는 사실을 몰랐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또 저의 찌걱찌걱 소리가 나는 녹슨검을 꺼내 들었습니다. 자, 왜 시그마부터 써는지 궁금한 분들이 계실 겁니다. 몰라, 나도 그냥 눈앞에 있었어. 자, 하지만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었다. 어, 그렇습니다. 어, 지금이라도 당장 성공해야 합니다. 자, 보셨죠? 메르시한테 질 뻔한 거? 자, 그렇다면 이 기세를 몰아서 바로 사검까지. 뭐야 이게 왜 빨려들어? 뭐 어쨌든 역할 고정을 해야 된다는 게 변명이 아니라는 건 이미 증명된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하나무라도 딱히 대단한 장면은 없었습니다. 어, 제 무빙이 훈련장의 aimbot마저 비웃을 정도로 개 구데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수면총을 또 쳐맞은 거랑 어, 우리 조혜련 여사님이 영광 굴비마냥 자탄으로 엮어준 상대팀들이 맛있어 보여서 어, 무리하게 용검을 쓰다가 뿅망치로 씹다 버린 오이지마냥 쳐맞은 거, 어, 그리고 트레이서랑 저랑 상대 힐러들을 오지게 물어봤지만 어, 그저 소문인 줄만 알았던 불사신들을 실제로 만나서 놀란 거 말고는 뭐 딱히 별거 없었습니다. 자, 이번엔 리장타워가 잡혔습니다. 아, 그 전에 잠시만요. 어, 이 녀석에게라도 분풀이를 해야겠습니다. 자, 그렇게 게임이 비등비등하게 흘러가는 와중에 어, 갑자기 윈스턴 친구가 뒤졌습니다. 어, 그러고 나서 물음표를 짓는 걸 보고 있으니 어, 저희 제작진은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진짜 뭐하는 새끼지? 자, 게임은 별다른 성과 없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건 궁을 어떻게 써야 저기다. 자, 게임도 거의 끝나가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저는 제 마지막 불꽃을 태워보기로 했습니다. 오케이, 마지막 불꽃 비트 주세요.
일로와 이 개새끼야!
차례.
아니 컴퓨터 상대로도 존나 못하네 이런 씨발.
자, 보셨죠? 녹화본이 날아가서 사검, 오검은 부득이하게 보여주지 못했지만 육검은 보여드렸습니다. 자, 챌린지 영상답게 제 다음 지목 상대는 페이커로 하겠습니다. 그럼 위리릭.